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부자목단입니다. 오늘은 어, 삼월 일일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일일 음, 부자목단 그 하우스 안에서 꺼내서 밖에다가 그 햇볕이 나면은 이렇게 따뜻한 곳에 내놨더니 촉이 올라오는 거를 어, 촬영을 하려고 준비를 하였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일일이고요. 이거는 황금목단입니다. 황금목단. 어, 이게 꽃대가 세 개, 아니 네 개, 다섯 개, 얘도 다섯 개. 음, 이렇게 네 개. 음, 이렇게 또 이제 여러 개 많이 있는 거는 좀 가격이 좀 틀리니까 이렇게 음, 여러 개 있는 거와 또 이렇게 어, 몇 대로 있는 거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어, 이거는 황금목단이고요. 황금목단인데 지금 이렇게, 이렇게 싸게 올라오고 있거든요. 지금 이게 이제 이게 따뜻해지면 이제 추워, 지금 엄청 아침에도 엄청 추웠는데 낮에는 좀 이렇게 햇빛이 들면은 따뜻해요. 그러면 제가 이렇게, 어, 밖에다가 지금 내놓고서 지금 시험을 하고 있는데, 어, 꽃대가 지금 여기서, 여기서도 이제 그 이렇게 다 올라오거든요. 이렇게 꽃대가 지금 보이시나 모르겠네. 빨갛게 여기, 여기 대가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요. 음, 부자목단 농장에 황금목단 촬영하고 있습니다. 얘는 칠 년생인데, 칠 년생인데, 칠 년생인데 이렇게 잘 안 커요. 마디게 크잖아요. 어, 이렇게, 어, 올해 다 꽃을 피우는 거고, 이거는 작년에 그 황금목단을 찾는 분들이 너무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일 년 내내 찾아요. 어, 그래서 이제 방법을 화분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그 살려보니까 얘들은 지금 화분에 있는지가 지금 이 년이 넘었는데 굉장히 조그만하잖아요. 이렇게 얘는 이제 사 년생인데 조그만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빨갛게 다 올라오죠. 얘도 꽃이 두세 개 핍니다. 음, 이렇게 사 년생. 어. 근데 이렇게 안 자라요. 사 년생인데도 키가 이렇게 안 자랍니다. 이게 지금 칠 년생하고 많이 차이가 나잖아요. 이렇게 큰데 사 년생이 이렇게 땅에 붙어 있어요. 아예 땅에 붙어 있어요. 잘 안 보이는데 물론 꽃대는 올라와서 꽃이 핍니다. 어, 실한 걸로 따지자면은 얘는 작년 겨울에, 아니 작년 구월 달에 노는 거고, 얘네들은 그 전날 이 년 전에 노는 거라, 어, 뿌리가 이미 여기 그 테두리 안에 다, 어, 맺혀 있습니까? 한번 보시자면 얘를 한번 열어서 얘를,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이제 몇 년 됐냐면은 화분에서 이 년 있는 거거든요. 이렇게 열어서 보면, 꺼내서 보면 이렇게 보이세요? 뿌리가 이렇게 다 내렸습니다. 얘는 뭐 화분에다 놔둬도 되고 노지에다가 심어도 되고 이미 뿌리가 이렇게 잘 내려 있기 때문에 절대 안 죽습니다. 어, 얘네들은 이렇게 그 작기는 해도 사 년씩이나 돼 있어서 나이백이잖아요. 꽃대 지금 다 두세 개 올라오고 이 화분에다 놓는 지가 지금 이 년이 넘어서 이렇게 뿌리가 밑에까지 쫙 앉아서 노지에다 심어도 잘 적응을 하고 산다는 거, 어, 설명을 해드렸고요. 얘는 사 년생, 예, 얘는 사 년생, 이 아이는 칠 년생, 작년 구월에 화분에다 넣어놓은 거라 꽃을 보시고 옮겨 심으려면은 가을에 옮겨 심으면 됩니다. 가격 차이는 나죠. 얘는 좀 비싸고 얘는 좀 저렴한. 어, 근데 이렇게 사 년짜리는 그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지를 않아요. 이렇게 땅에 붙어 있어. 이렇게. 근데 꽃은 다 올라와요. 음. 이렇게 땅에 다 붙어 있는. <laughs> 그 황금목단이 좀 비싸다고 저렴한 거 없어요 라고 하면서 찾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, 음, 그 칠 년짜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, 어, 보내드리고요. 또 사 년짜리가 필요해요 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게 땅에 붙어 있어도 꽃은 다 핍니다. 얘가 더 실해요. 어, 그, 얘 화분에다 심어도 되고 노지에다 심어도 되고, 얘는 올해 노지에는 심지 말고 가을에 심어야 되고. 자, 황금목단이었습니다. 오늘 그 부자목단 농장에서 지금 이게 어마어마하게 몇 천주가 지금 하우스에다가 지금 넣어놓고 있는데, 음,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습니다. 양이. 어, 시험 재배 다 끝나서 이렇게, 어, 이 년씩 또 사 년짜리도 있어요. 이렇게 그 노지에서 일 년, 이 년, 화분에서 이 년 해서 사 년 해서 다 시험 재배를 해보고, 아, 이 화분에서 놔둬서 심어도 잘 꽃이 피고 적응을 잘 하는구나를 시험해보고 지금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 전화주세요. 공일공 구오칠일 팔네 개 부자목단입니다. 꽃을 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부자목단입니다를 쳐서 찾아보시면 꽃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